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이번 종로, 그 종로구 초등 원어민 영어 캠프 오리엔테이션을 맡은 김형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번 캠프에 참여해 주셨는데요. 어, 오늘 오리엔테이션에서 간단하게 그, 그 강의 소개, 그리고 강사진 소개, 그리고 큐 앤 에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정은요. 어, 어, 행사 일정은, 어, 지금 여섯 시부터 좀 늦어졌죠. 예, 개회식을 하고요. 그리고, 어, 여섯 시 십 분부터 삼십 분까지 교육 프로그램 설명과 그리고 원어민 강사진 소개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삼십 분부터는, 어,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리엔테이션이 끝나고 난 후에 일곱 시부터 저희가 아홉 시 사이까지 오전반, 오후반 학생들, 예, 기본적인 그, 어, 기본적인 레벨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의례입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는 일 절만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어서 교육 특징 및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종로구 초등 원어민 영어 캠프는 팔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팔월 십삼일까지 십 일간 진행이 됩니다. 아, 교육은 오전 반, 오후 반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며 온라인 실시간 줌을 통해서 실시간 교육으로 진행이 됩니다. 종로구에 주소를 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저희가, 어, 이번에 모집을 해서 추첨을 통해서 육십 명을 여섯 개 분반, 세 개 레벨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강사진은 저-, 전원 원어민 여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영어에, 어, 좀 재밌게 공부할 수 있고 그리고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부분을 포인트를 맞춰서 학습자들이 영어에 대한 자신감과 그리고 좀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특성화 교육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학습자들이 언어를 습득을 재밌게 하면서, 어, 그 연습을, 연습과 활용을 하면서 체득 학습할 수 있는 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영작 음성 학습, 주제별 어휘 학습, 어휘 감각 익히기, 독해 영작 학습, 독해 학습, 듣고 받아쓰기를 통합 습득 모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체 일정표입니다. 팔월 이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진행이 되며, 아, 이 전체 일정표랑 이 오리엔테이션 지금 했던 자료들은 저희 카페를 통해서 자료를 업로드 해 드릴 테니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한번, 어, 상세히 나중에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일 시간 배정표입니다. 어, 일 교시부터 삼 교시까지 정시교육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 모든 학습자들은 원어민 선생님들하고 담임 선생님과 일 대일 심화학습을 진행하는 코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수업은 사십 분을 진행을 하고 십 분 휴식, 어, 오늘 휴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 구성 및 관리입니다. 교육은 기본적으로 온라인으로 줌 실시간 학습을 진행하며, 어, 저희가 동기부여 학습으로 액티비티를, 어, 진행을 합니다. 액티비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교보재를 택배를 그 레벨에 맞게 저희가 배정이 되게 되면은 각 학습자에 맞게, 어, 교보재를 배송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수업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유튜브에 수업 농사, 녹화 동영상을, 어, 해당 날 다음 날에 인코딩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반복 학습할 수 있게 지원해드리고, 또한 교육이 종료되고 난 후에 팔월 말까지 저희가 이 주 정도 더, 어, 프로그램을 볼 수 있도록, 어, 제공해 줄 예정입니다. 학습자별 별도로 관리할 수 있는 밴드를 운영하며, 어, 원어민들이 개인 상담 스터디를 일 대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그 소통으로, 어, 온라인으로 한 세 가지 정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카카오 플러스 친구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그 공지를 아마, 어, 여기서 받아보셨을 거고, 그리고 친구 추가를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영어 캠프 소식 게재 및 그리고, 어, 채팅 상담을 주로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버 카페를 운영합니다. 저희가 이제 beginner, intermediate, 그리고 어드밴스드 이게 세 개 반이 있기 때문에 각 카테고리별로 어, 그 게시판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수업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그 반복 학습할 수 있도록 제공을 유튜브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유튜브 링크 값을 저희가 별도로 문자로 보내드리면, 어, 들어가셔서, 어, 그 해당 학습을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영은 강사 컨트롤 타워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학부모님에 대한 궁금증에 대한 상담 및 그리고 강사 모니터링을 통해서 전체적인 강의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인 운영을 체크하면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어서 강사진 소개입니다. 강사진 소개는, 어, 강사분들이 직접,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사진 소개 전에, 어, 저희가 그 슈퍼바이저 양하은 선생님 소개를 한 후에 그 다음에 강사진 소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저는 영어 캠프 슈퍼바이저 양하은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영어 캠프에 참여해주신 학생분들, 그리고 함께 오티를 듣고 계신 저희 학부, 학부모님들 너무 환영합니다. 네, 화면을 보니까 예쁘고 멋진 학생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어, 영어 캠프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원어민 선생님들과 함께 어, 정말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모두 결석하지 말고 지각하지 말고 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서 외국인 강사님들 한 분씩 자기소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Uh, Finbar, would you like to introduce yourself next?
Okay, Grace, thank you. Uh, can you hear me okay?
Yes, perfect.
Okay, great. Hello, everybody. Um, my name is Finbar, and all my friends call me Finn. So you can call me Finbar teacher, or you can call me Finn. That's okay. Um, I am from Ireland, um, which is a little small country. It's the same size as Korea, very small, and it's near England. Um, so I have lived in Korea since two thousand ten. So I have lived in Korea for a long time, and I really like kimchi as well. Um, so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our classes together and speaking lots of English and reading some good books and having some good games uh, in our classes. Uh, I really look forward to meeting my students and starting our classes. Uh, my hobbies, I really, really like sport and I really like to watch football.
And my favorite team is Liverpool, but my favorite player is Son Heung-min. I think he's really, really good. I hope he comes to Liverpool in the future. That's my dream. Okay, so that's all from me. Um, I hope to uh, meet you all very, very soon and begin our classes next week. I'm really excited and I hope you guys are too. So I'll see you soon. Bye-bye.
All right, it's my turn. Um, hello, everybody. My name is Jonathan. I am American from California, U S A, and I have been in Korea for fifteen years, a long time. And um, I love working with kids. You guys look so cute in front of your computers right now. I'm excited to work with you. We will have a fun class that will be a lot of speaking and reading a book in English and doing some fun activities. My favorite sport is baseball. I like Doosan Bears. And my favorite Korean food is gamjatang. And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in this camp.
<clears throat> Hello, everybody. My name is Nathan. Can you say hello?
Hello.
Good.
Hello.
Good. Can you say Nice to meet you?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nice to meet you too. I'm from Ireland also, same as Finbar. Do you know Ireland? Yes, I'm sure you do. It's a great country. My favorite sport is skateboarding. Do you like skateboarding? Do you like skateboarding? Yes?
Yes. Yes.
No? Yes? Okay.
No.
Oh, yes.
No. Ah. <laughs> Okay.
Yes.
Anyway, it was very nice to meet you, and I hope we have great class together, whoever you are. Okay, so let's introduce the next teacher. Bye-bye.
Bye.
Bye-bye.
Hello, my name is Joseph. You could call me Joseph or Joseph Teacher. I'm from the U S A and I, I love sports.
My favorite sport is American football. I also love baseball. And I love video games. I love to play video games and read books. Also watch movies. In our class, we will, uh, we will have different activities. We'll read books. We will have plenty of speaking opportunities. So please don't be scared or shy. If you do, we'll get through it. And nice to meet you all. Thank you.
Hello, everyone. My name is Tim. You can call me Tim Teacher if you want. And I am from Canada. Um, it's a really big country, but there are not very many people in it. Not as many as Korea, actually. There's less people than Korea. I have been in Korea for about ten years. Not as long as Jonathan, but still pretty long. And my least favorite Korean food is bondegi. If you like bondegi, tell me, yeah, I love bondegi.
I don't like 번데기.
No way!
I didn't think anyone was gonna say anything.
Don't like
<laughs> All right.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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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 don't like.
That's good. Yeah, I don't like bondegi either. Anyways, we're going to have lots of fun uh, in this camp. We're gonna do lots of activities, lots of games, lots of fun stuff. And I can't wait to meet everybody. So thank you for coming, and I will see you soon.
Okay.
Okay, guys. Hello. My name is Benjamin Teacher. Um, so welcome, first of all. Um, I'm gonna hopefully entertain you throughout my classes. Um, I hope you're gonna be entertained by my class and what we do. Um, I wanna get to know you. I wanna get to know about you. Um, I'm from Manchester, England. So I wanna tell you about where I'm from, and I wanna learn about what you're from as well. So getting to know a li- little bit about each other will be cool. So I hope it's fun. So Nice to meet you. Bye-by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too.
You.
<laugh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Oh my. Oh my. What's that? Huh? Uh-huh.
자, 그, 어, 뭐, 강사진 소개, 예, 여러 가지 이제, 예, 학생들도 참여를 하고, 예, <laughs> 재밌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요 지금 저희가 오늘 진행했던 오리엔테이션 자료에서 강사진 프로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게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지금 어, 기본적인 뭐 오리엔테이션은 어, 강사진 소개까지 우선 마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어, 큐 앤 에이를 간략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음, 한 십 분 정도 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어, 혹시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어, 저희가 그 지금 손 흔들기 기능이 있죠. 줌에서 손 흔들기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호명을 하신 분만 마이크를 켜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중구난방으로 계속 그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원활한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호명한 분만 어, 질문을 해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간이 짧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그 플러스 친구의 일 대일 상담 채팅창을 이용하시는 것들이 더 손쉽게 빠르게 어, 정보를 전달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 지금서부터 어, 큐 앤 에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그 줌에서 손 들기를 해주시면 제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도 궁금한 게 없으신 건가요? 아, 궁금한 내용이 지금 없으시면은 저희 큐 앤 에이는, 어, 큐 앤 에이는 건너가도록 하고요. 어, 오늘 그 요거 후에 일곱 시, 아, 잠시만요.
질문 있어요.
이지한?
책 뭐예요?
이지한, 네, 이지한 학생 학부모님 질문해 주세요.
아, 교재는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되나요?
아, 저희가 교재 부분은요, 그 다음 주에 지금 그 오늘 인터뷰가 끝나고 나면은 반이 정해지고요. 그 반이 정해지면은 저희가 택배에다가 교보재랑, 그러니까 그 교재를 같이 넣어서, 예, 보내드릴 겁니다. 액티비티 교보재랑 교재랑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혹시 그 주소, 저희한테 그 주신 주소가 변경이 되셨거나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은 플러스 친구를 꼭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줌이다 보니까 이제 그 영어 수업에서는 아이들과 선생님 간의 상호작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제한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 하시는 말씀에 아이들이 즉각적으로 뭔가 대응하기도 어렵고 그것을 또 아이들 목소리에 겹칠 수도 있고 그래서 어, 힘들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완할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아, 네. 아, 저희도 그, 그쪽, 그, 그 부분은 고민을 좀 많이 해서, 아, 원래는 저희가 이제 한 반에 대한 부분을 한 열 명까지 생각을 하다가 아무래도 회하고 그리고 학생들, 초등학생들이기 때문에 한 반에 다섯 명으로 제한을 뒀고요. 그래서 한 반에 다섯 명 정도가 들어갈 거고, 다섯 명 정도에 대해서 지금 원어민 선생님하고 회의를 한 결과 원어민 선생님들이 지금 기본적으로 다 초등학교에서 교육을 다 또 진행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다섯 명 정도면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의견을 따라서 다섯 명으로 지금 진행할 예정이 있습니다. 자, 다음, 다음 분, 저 최성훈 학부모님, 네, 발언해 주십시오.
어, 혹시 일- 영어 캠프에 숙제가 있나요?
아, 영어 캠프는 저희가 이제 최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숙제 부분에 대해서는 그 많이, 그 많이 내주지 않는 쪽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아마 요, 잠, 잠시만 이 부분은 저희 슈퍼바이저께서 말씀해 주신 게 맞는 것 같아서 콘텐츠 쪽이라서요. 네, 양하은 슈퍼바이저님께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최성훈 학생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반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드밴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숙제가 많이 나갈 예정이고, intermediate이나 비기너 같은 경우에는 숙제량이 그렇게까지 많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드밴스가 엄청 많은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쨌든 학생분들의 레벨 그리고 학년에 따라서 자, 저희가 잘 조정을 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숙제를 만약에 있으면 잘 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답변에 지- 어, 질문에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허서준 학생 학부모님 질문해 주십시오.
그 사십 분씩 수업을 한다고 세 타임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희가 근데 두 시부터 다, 다섯 시 이렇게 세 시간을 잡으셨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시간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쉬는 시간이랑 요것 좀 알 수 있을까요?
어, 아까 잠깐 그 일일 일정표에 대해서 시간표를 보여드렸었거든요. 어, 시간표를 다시 한번 띄워드릴까요? 잠깐만요. 시간표를 다시 한번만 띄워주실래요?
아, 그 시간표를 참조해 주시고요. 그 시간표, 요, 지금 요 시간표 오리엔테이션 자료는 저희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오리엔테이션 끝나고 바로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어, 질문이 더 없으면요. 저희가 오늘 그 레벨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진행이 있을 거고요. 어, 저희가 사전 그 문자로
질문 있어요.
어, 잠시만요.
뒤가 너무 지저분하다. 네, 질문해도 될까요?
네, 질문해 주십시오.
아, 네. 시간표 구성된 거 잘 봤고요. 사십 분씩 삼 교시이고 일 대일로 삼십 분이 배정이 되어 있던데 그러면 다섯 명이 선생님이랑 각각 한 육, 오, 육 분 정도씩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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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수업에 대한 부분이라 잠, 그 슈퍼바이저 양아님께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에 따라서 저희가 다르게 진행될 예정인데, 어, 그 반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반이 결정되고 나서 저희가 확실히 이제 첫 수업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질문에 답변 되셨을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상으로, 어, 오늘 오리엔테이션을 저희가 마치고요. 어, 그 오늘 오전에 그 문자 받으신 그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 레벨 테스트 배정 받은 시간에 오 분 전에 미리 대기실에 입장해 계시면은 순서가 되면 저희 쪽에서 입장을 시키고 레벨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테스트 결과는 저희가 그 다음 주에 나오는 대로, 어, 개별 공지를 드릴 예정이 있고요. 어, 좀 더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다 하면은 저희 카카오 플러스 친구 쪽으로 일대일 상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